최휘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께서 이제 종묘를 방문하시더니 서울시가 추진하는 세운상가 재개발 반드시 막겠다. 전 깜짝 놀랐습니다. 장관이 개발 막겠습니다 라고 대놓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처음 봤었는데,
오늘 빠세 초대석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어떻게 보면 부동산 석학, 최고의 부동산 전문가, 곧 박사님이 되실 김제경 소장님 모시고 오늘도 부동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네, 반갑습니다. 곧 아직은 아니지만 <laughs> 곧 박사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 투미 부동산 컨설팅의 김제경 소장입니다.
네. 네네.
네, 저희가 항상 매월 마지막 때 이제 방송을 하면서 그 달에 있었던 이슈들을 설명을 하는데, 와, 이번 달에 이 이슈를 제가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음. 네. 네.
너무 어떻게 따지면 너무 정치적인 영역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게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근데 하필 또 주제가 재개발이야.
음.
그래서 또 재개발 전문가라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거 얘기를 다뤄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다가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현재 이제 논란되는 거에서 좀 덮여져 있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져와 보았는데, 바로 우리 세운상가 그리고 종묘 이슈입니다.
음. 네.
제가 타이틀 이렇게 잡아보았어요. 이제 종묘 vs 세운 4구역, 세운상가 재개발 논란 이렇게 했는데, 해당 사항은 뉴스에서 워낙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실 겁니다.
음. 네. 음.
지금 제일 핫해서 이걸 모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네.
일단은 11월 정말 11월 7일 때 핫했었죠. 이제 최휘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께서 이제 종묘를 방문하시더니 쫙 기자들 불러 모으고서 서울시가 추진하는 세운상가 재개발 반드시 막겠다.
음.
전 깜짝 놀랐습니다. 장관이 개발 막겠습니다 라고 대놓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처음 봤었는데, 근데 이제 또 이게 조심스러운 게 일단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네. 네.
일단 정치적인 논란이 커지고 있으니까 정치적으로 바라볼 것 같다라는 게 일단 하나.
네.
이미 논쟁은 정치적으로 가고 있고요.
네. 네.
두 번째, 하필 또 이게 문화유산이잖아요.
음. 그렇죠. 세계문화유산 1호입니다. 1호.
네, 여기 우리나라 유네스코 세계유산 1호 상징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 여기를 view를 감히 개발 논리로 침해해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이게 view를 침해하는 게 옳다 그르다 얘기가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음. 네. 네. 네.
저는 view 침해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미리 밝히고요.
네.
근데 왜 이런 논란이 나오느냐 관련해서, 아니 우리 서울시가 개발 논리에 앞장서 가지고 특혜를 주고 돈을 열심히 하고 문화유산의 가치를 폄하시키려고 라고만 말하기에는 사실 이게 그동안의 맥락들이 좀 있다 보니까 좀 다룰 필요가 있어서 이렇게 주제를 했다라는 거는 미리 밝히고요.
음. 네.
일단은 이게 논란이 되게 커지고 있죠. 그러니까 일단 서울시 입장은 야, 오세훈 시장께서는 야, 이거 우리 이거 한강 녹지축, 세운 녹지축 조성해야 되고 이게 멋있게 개발하면 이 도시 활성화도 될 것이고 좋다 뭐 하면서 이거를 갖다가 이게 문화유산에 대한 view 때문에 이거를 갖다 언제까지 개발을 막아야 된다라는 겁니까? 뭐냐 하는데 이거가 조금 조심스럽다라는 얘기를 계속 좀 강조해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밖에 없긴 해요.
음.
제가 이게 문화유산청에서 이제 만든 이제 조감도라고 하는데 145m로 지어진대요.
그렇죠. 어.
그럼 145m로 갔다가 지금 진짜 이 높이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딱 지어졌다라고 하게 되면 종묘가 여기 있잖아요.
오. 네. 음.
그러면 야, 이게 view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말이 되느냐? 라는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사실 우려되는 것도 맞는 말이긴 합니다.
음. 음.
그러고 지금 유네스코에서도 이 종묘 이거 개발 중지 권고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우리 서울시 입장에서는 경관 훼손이 뭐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미지도 어서 보셨을 거예요. 진짜 이제 종묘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 침해입니다. 뭐 여기도 보면 남산타워도 있고 찔끔찔끔 세운 4구역 튀어나온 것도 있고, 근데 이제 그래도 사람마다 참 애매한 거가 이게 경관 침해가 얼마나 있냐 없냐의 차이가 있는 거지 침해가 되는 거는 맞잖아요.
음.
그거를 부정할 수는 없다 보니까 사람들마다 야 이게 개발 논리냐 문화유산이냐 이렇게 양 집단으로 이제 몰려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본질이 좀 왜곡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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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시장님 입장에서는 야 이게 뭐 페이스북에다 글 쓰면서 이거 가지고서 뭐 이게 경관 훼손되지 않는다, 뭐 이거 가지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냐 하지만 또 누군가는 이것도 싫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좀 입장이 뭐라 말하기 어렵고, 근데 이제는 정치 문제로 이제 커지고 있죠.
음.
그러니까 차기 이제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 관심 있는 우리 박주민 위원님께서도 아우 종묘 앞 142m 빌딩 멈춰야 된다, 오세훈의 오발탄이다, 뭐 이런 얘기 하시고 있고, 또 이제 정청래 위원님께서도 한강도 종묘도 지키겠다 하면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미 정치적인 문제로 일단은 이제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러고 이거 토론회 또 했었는데, 최근에 저도 이거 영상 준비하면서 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100분 토론한 것도 있더라고요.
네. 음. <laughs> 100분 토론도 있어요.
100분 토론도 한번 다 시청해보고 다른 영상들도 한번 보고 제가 이제 전날까지 <laughs> 열심히 한번 자료를 취합해 보았었는데, 근데 일단은 여기까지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어. 음. 음. 아유, 감사합니다. 음.
아, 이런 문제가 있다.
음.
그러면 이 영상을 볼 때까지만 한다 하더라도 여러 시청자분들께서도 아무리 나도 이제 개발 논리에 있다 하더라도 아, 그래도 종묘를 건드는 거 아니지?
음.
라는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그 생각이 틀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네.
근데 조금 이런 문제점들이 왜 발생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좀 다른 관점에서 한번 설명해 볼까 한다라는 점 먼저 밝히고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우선 세운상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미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짚어보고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음. 네.
세운상가는 지금 논란이 되는 것과 같이 종묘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렇죠.
종묘 바로 앞에 쫙 이렇게 길쭉하게 있어요. 총 7개의 상가 해가지고 대표적인 게 세운상가라서 그런 거고요.
음.
세운상가의 의미는 세계의 기운이 모이는 곳이 되라 라는 의미에서 세운상가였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세운상가 세운상가라고 하니까 다 세운상가라고만 알고 있겠지만 철거된 현대상가도 있고 청계상가도 있고 대림상가도 있고 뒤에 상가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그런데 우리가 통칭 세운상가라고 말한다.
음.
아, 그러면 왜 세운상가가 제일 대표적이었을까 했었더니 빠숑님 얘기하신 것처럼 우리 대통령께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직접 명명을 했다 보니까 이게 그냥 대명칭처럼 이제 불려온 것 같네요.
음. 음. 네. 네. 음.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세운상가 관련해서는 우리가 위치가 어딘지는 아실 거예요. 그러면 딱 봐도 좀 특이하잖아요.
음.
길쭉하게 엄청 길어.
음.
그냥 거의 지하철 한 3개 노선 정도의 이제 길이를 갖다가 자랑하고 있는데, 그런데 또 폭은 또 좁잖아요.
네. 음.
되게 좀 기형적인 건축물이긴 해요. 왜 이러느냐라고 하게 되면, 이제는 하도 이슈가 많이 되다 보니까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제시대 때 여기가 소개도로였습니다.
음. 네. 그렇죠.
소개지라고도 하는데 이게 뭐냐면 소개 말 그대로 이걸 비워두는 거예요.
음. 음.
당시에 이제 2차 세계대전 때 막 이제 폭격 들어오고 하면 목조 건축물들이 많다 보니까 불이 한번 나기 시작하면 다 대참사가 나니까 중간에 이제 불이 못 번지도록 만에 하나 여기 을지로에서 불이 막 번지게 되면 이쪽으로 넘어가지는 못하게 중간에 이제 공개공지들을 일단 만들어 놓는 식으로 해서 일단 철거를 해놨다.
그렇죠. 그냥 끝장나는 거지 뭐. 예. 예. 음.
그래서 소개했다 해서 소개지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전쟁이 끝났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전쟁이 끝나니까 공터겠네요?
음.
그곳이 세운상가가 됐구나 라고만 그렇게만 말하기에는 중간에 또 비하인드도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전후로 대한민국에 이제 막 실향민들도 많았을 거잖아요. 집을 잃으신 분들도 많을 거고, 일단 일자리를 찾아서 서울로 서울로 몰려든 사람도 있었는데 갑자기 빈 땅이 있대.
그렇죠, 그렇죠. 와.
그러니까 막 몰려왔겠죠.
네.
몰려와가지고 이 소개도로 쪽에 막 무허가 판잣집들도 있고, 사실 그 정도 사람들이 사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뭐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유흥이라고 말하긴 좀 뭐하고, 그런 우리 예전에 588처럼 그런 말, 네, 집창촌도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집창촌. 그,
그러니까 세운상가가 개발된 게 60년대 얘기니까, 그러니까 진짜 그 시절에 얼마나 이제 험난했었을지는 상상에 맡겨보도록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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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기억에 없으신 분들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아니, 이 방송 보시는 분 중에 대부분 모르죠. 뭐, 저 알 수가 없지, 뭐.
<laughs> 그쵸.
예, 한 60대, 70대, 80대 분들만 아실 거예요.
네.
저도 몰라요. 예.
그렇게 험악했었던 동네라고 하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정비의 필요성은 예전부터 많았었대요.
음. 네.
근데 세운상가의 개발의 비하인드 중 하나가 여기 정비를 하긴 해야겠지만 사실 이거는 무허가 불법 건축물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다 판자촌이니까.
예.
그렇죠. 예.
밀어버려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밀려고 하면 여기 있는 분들이 아, 네, 제가 그동안 공짜로 잘 썼습니다.
음. 음. 음.
<laughs> 감사합니다 하면서 방을 뺄까요?
음. 그렇지 않죠. 생존권인데. 의식주는 생존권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막 절대 안 나가려고 할 거고, 이제 행정대집행하려고 해도 분명 반발이 있을 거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할 때 지금 그래서 세운상가를 개발하면서 이제 이주를 시키고 또 지원을 해주는 식으로 하면서 개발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노지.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지금 시점에서 다시 보게 되면 세운상가를 저렇게 개발하면 안 됐었다라는 얘기가 있긴 해요.
음. 음.
저 시절에 나중에 이제 후술할 내용이긴 하지만 저 공간을 말 그대로 공원으로 바꾼다던가 뭔가 다른 쪽으로 활용했어야 되는데, 이게 이거를 세운상가로 개발을 하면서 이제 도시 공간도 단절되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중에는 나오게 되거든요.
네. 음. 네.
그렇게 됐는데 우리가 역사적인 맥락을 좀 이해해 볼 필요성이 있는 게, 그 시절에는 국가 예산이라고 할 만한 것도 없고 애초에 돈이 없었잖아요.
네. 그렇죠. 뭔가 대규모 개발을 하면은 무조건 외국에서 차관 들여와서 차관 개발을 했죠. 예.
그러니까 하다못해 우리 유명한 사례 중 하나가 뭐 강변북로 같은 경우도 강변북로 만들 돈이 없으니까 그거를 강변북로를 만들면서 사실상 이게 제방이잖아요.
음. 네. 없죠, 없죠.
제방을 쌓게 되니까 이제 공유수변이 매립되면서 발생되게 되는 땅을 매각을 하고 그 매각 비용으로 또 짓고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정도로 그 6.25 전후 대한민국에 돈이 어디 있어요.
그쵸, 그쵸. 음, 음. 그렇죠. 예. 음.
그걸 쓸 돈이 얼마나 많았는데 이런 정비를 할 때 미관상 안 좋고 뭐 애들 보기 나쁘끄러우니까 싹 보상해주고서 여기 공원 만들겠습니다 라고 하면 우선순위에서 좀 밀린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저 당시에는 공원에 대한 필요성을 아무도 못 느꼈을 것 같아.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나중 가서 좀 아쉬웠다라고 하는 거지, 그 시절에는 세운상가를 개발하면서 이 사람들도 보상을 해주고 그 다음에 좀 이 땅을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뭐 시대적인 맥락을 살펴보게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뭐 선택이었다라는 얘기들은 있습니다.
예. 지금은 낫죠. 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어, 그러네요. 예. 그렇다네요.
그래서 이제 세운상가가 쫙 이렇게 길쭉하게 이제 조성이 됐고요.
네.
당시에는 핫플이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저런 높은 건물을 본 적이 없죠. 저 당시에는. 저 주변 딱 보시면 저거 진짜 사람 제일 많이 사는 종로구 중구인데 저렇게 고층 빌딩이 없는 거였잖아요.
그쵸.
근데 그것들을 쫙 진짜 스트리트로 스카이라인이 달라지는
네. 그리고 뭐 주상복합이나 다름없잖아요.
주상복합이죠?
<laughs> 네.
예. 대한민국 최초의 주상복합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주상복합에서 와 이제 5층인가?
예.
뭐 이제 높은 층에서는 사람들이 실제로 살았고, 그리고 이제 상업지역으로 쓰고 있고, 그래서 당시에는 인기가 선풍적인 이제 인기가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연예인들도 많이 살았다고 들었어요.
이게 개발이 60년 되다 보니까 세월의 풍파를 맞게 됩니다.
예. 네.
세월의 풍파를 맞게 돼서 슬럼화가 되고, 그러니까 여기를 개발해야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사실 이제 슬럼화의 이유에서 뭐 나오는, 저도 자료 검색하다 보니까 용산 전자상가가 등장하면서 또 이제 그 용산으로 많이들 빠졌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서 지금 용산도 사람이 없다.
음. 용산으로 갔지. 예. 음. 용산도 지금 재개발합니다.
<laughs> 용산도 지금 전자상가들 재개발하면서 철거하고 이러고 있거든요.
<laughs> 철거하고 있습니다. 선인상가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거 보다 보니까 야, 용산 전자상가 얘기도 도대체 언제적 얘기야.
예. 예. 예, 용산, 그러네요. 둘이 또 같은 운명이네.
예.
예.
그런데 이제 세운상가는 훨씬 더 형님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아버지 뻘이지. 뭐 용산의 아버지 뻘. 아, 저 우리한테는 할아버지 뻘.
그쵸.
예.
그러니까 역사 속에서 볼만한 건축물이 아직도 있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를 정비를 제대로 하겠다라고 하면서 처음으로 이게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된 게 2006년도입니다.
음. 네. 음. 아.
2006년도에 여기 세운상가 일대를 정비해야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었고요.
거의 뉴타운급이네. 뭐 시기가.
네. 그리고 계속적으로 등장할 오늘의 핵심 키워드 중 하나가 녹지축인데, 여기서도 있습니다.
<laughs> 예. 네. 녹지축.
2006년도에도 시 관계자는 종묘와 남산을 잇는 남북 녹지축을 조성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음.
이 얘기가 오늘의 핵심 키워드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일단 인지하고 계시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시간이 또 지나다 보니까 시장님이 바뀝니다.
네.
시장님이 바뀌게 되고 박원순 서울시장 시대가 되다 보니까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일단 박원순 서울시장께서는 재개발 재건축을 싫어했었죠.
음.
싫어하다 보니까 한 400개 넘게 해제를 시켰었고, 그리고 도시재생 사업을 갖다가 돌입하면서 이제 보존 중심으로 갖다가 바뀌게 되었었죠.
네. 네.
그래서 벽화마을, <laughs> 그쵸, 벽화칠 하시는 거.
속된 말로 벽화마을 좋아하셨죠. <laughs> 예, 이화의 동 있잖아요. 거기 창신숙역 구타운 옆에다가 그런 거 하는 거 좋아하셨죠.
네, 맞습니다.
예.
2012년도 기사입니다. 세운상가 철거 대신 보존 리모델링으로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고서 또 이제 시간이 또 지나갑니다.
음.
2017년도에 이제 세운상가 50년 만에 새단장 박원순표 도시재생 해가지고 그 예전에 세운상가에서 아쉬웠다라고 하는 것 중 하나가 원래 개별 상가가 아니라 공중보행로도 만들려고 했었고, 그게 원래 최초 계획이었는데 개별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연결 안 됐었던 거 연결시키겠다라는 등 그래서 뭐 이것저것 해서 다시 꾸미게 되면 활성화가 될 거다라고 하면서 추진했었지만, 사실 세운상가 뭐 쇼핑하러 가보신 적 있으세요?
음. 음.
근래 새단장 이후로 17년도 이후로.
세상에 이후로 강용훈이 여기 사무실이 하나 있잖아요.
맞습니다.
구경 한번 가봤죠, 뭐. <laughs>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 옆에 일부가 이제 저는 클라이언트사가 롯데닷컴이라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예, 갤럽 있을 때 여기 사무실이 있어. 그래서 그렇게 가봤지. 근데 뭐 쇼핑하러 가본 적은 없고 커피숍 한두 번 가봤어, 1층에.
네.
예. 와, 쇼핑하러 가본 적은 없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뭐 살 게 있어서 갔다기보다도 이거 구경하러 한번 가본 거고, 그 이후로는 저도 잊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도시재생이 성공했었으면 사실 상인분들이나 소유자들도 어휴 이제 상가가 다시 활성화됐어, 만족하고서 굳이 재개발할 필요 있어?
음.
그냥 지금 월세 잘 나오는데 하면 괜찮았을 텐데, 문제는 어쨌든 간에 이제 중심지 축이 아까 용산으로 뺏겼다는데 그 용산도 지금 힘들어가지고 재개발하는 마당에 이렇게 재단장은 했지만 활성화가 안 됐죠.
음. 네.
그래버리니까 <laughs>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40년째 어둠컴컴 세운상가 언제쯤 세계의 기운이 모일까?
졸속으로 추진해서 졸속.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우리 여기 박정희 대통령님 보이시네요.
예. 이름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네.
저작권료를 안 받으셨어요.
네.
네.
<laughs> 그렇게 있을 정도로 세운상가의 히스토리는 이렇게 된 겁니다. 해서 워낙 그때 당시에는 선진적인 건축물이었을 수 있고 뭐 대한민국 역사상 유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슬럼화된 거는 사실이고 아무도 이용을 안 하고 재생을 하려고 시도는 했었지만 그 재생이 성공했었으면 이런 논쟁도 안 생겼을 거예요.
음. 그쵸, 그쵸. 예. 맞습니다. 음.
근데 소유자들 역시 아우 지금 세운상가 언제 이거 되냐라는 얘기 나오다 보니까 조금 잘 안 되고 있다.
네.
그런데 중간에 한번 바뀌었고 다시 돌아오고 그러면서 이 세운상가를 약간 말하기가 조심스러운 게 이해관계자가 너무 많아요.
음. 음.
여기에 관련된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쵸. 저거 다 분양한 거야, 그리고 심지어는 또. 주인이 너무 많죠. 예.
그러니까 뭐 재개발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혹은 반대한다 하더라도 뭐 이해관계자들이 용역을 내가 어느 쪽을 받았냐에 따라서 이해관계자가 다 많을 거다 보니까 사실 이게 말하기가 대한민국에 좀 조심스러운 주제이긴 한데 근데 결론은 도심 흉물이다 라는 얘기가 일단은 공공연한 평이고요.
예. 그렇죠. 네. 네.
또 이게 소개도로를 갖다가 이제 딱 이렇게 길쭉하게 있는 곳에다 건축을 올렸다 보니까 도시 공간 구조상으로도 단절이 된다는 얘기들이 많아요. 성벽처럼 우리 사람들이 좀 이렇게 왔다 갔다 이제 해야 되는데 뭔가 쫙 직선으로 갔다가 막혀 있다 보니까 넘나들기도 좀 어려워지고 도시 공간 구조의 단절 이런 얘기들은 예전부터도 많았었다라는 얘기까지 일단은 세운상가에 대한 역사 한번 짚어보았습니다.
음. 네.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